안녕하세요. 통계의 도구들입니다. 우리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코로나 진단키트 예측도 계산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파이썬에서 코딩을 해보면서 이 윈도우 창을 만들고요. 그리고 윈도우 창의 이름도 입력해보고 사이즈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에는 다양한 통합 개발 환경이 있는데요. 이 통합 개발 환경은 아이디이라고 부릅니다. 파이썬의 아이디이 중에는 뭐 파이참도 있고 스파이더도 있는데요. 저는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Visual Studio Code의 설치 방법은 유튜브에 여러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파이썬에서 GUI를 만들 때 tkinter라는 패키지를 이용을 할 겁니다. 이 tkinter라는 패키지는 파이썬에 내장되어 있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따로 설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import tkinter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tkinter가 불러와지고요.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 이 tkinter라는 이 이름을 통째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럼 좀 귀찮기 때문에 줄임말로 사용을 하겠다고 선언을 하겠습니다. as tk라고 입력하시면 이제 tkinter 대신에 tk 두 글자만 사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윈도우 창을 하나 띄울 건데요. 윈도우 창은 이 tkinter 패키지 안에 있는 tk라는 클래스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윈도우 창이 바로 뜹니다. 그런데 이런 형태로 윈도우 창을 띄우게 되면 이 윈도우 창에 다른 옵션을 설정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클래스를 변수에다가 지정을 하겠습니다. root라는 변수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실행하면 동일하게 윈도우 창이 뜨는데요. 이제 이 root라는 변수를 가지고 여러 가지 method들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화면의 이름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다시 실행을 해보면 디폴트 이름이 티케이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티케이를 다른 이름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름을 변경할 때는 title이라는 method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괄호 안에다가 문자열 형태로 원하는 이름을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코로나 진단키트 예측도 계산 프로그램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코로나 진단키트 예측도 계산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전히 크기는 되게 조그맣게 뜹니다. 창을 키울 수는 있지만 디폴트 크기는 되게 조그맣게 뜨는데요. 처음 뜨는 화면의 크기를 키워주겠습니다. 창 크기를 변경할 때는 geometry라는 method를 이용합니다. geometry에다가 문자열 형태로 입력을 하고요. 먼저 가로 크기를 입력을 하고 곱하기 세로 크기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화면이 이렇게 커졌죠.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정해 줄 수 있는데요. 이 왼쪽 끝에 있는 부분이 위와 왼쪽에서 얼마나 떨어진 채로 시작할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더하기 백 더하기 이백이라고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왼쪽에선 백 떨어져 있고요. 위에서는 이백 떨어진 채로 시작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은 왼쪽에서 떨어진 거리고 이백은 위에서 떨어진 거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둘 다 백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로 크기는 육백이고 세로 크기는 오백이고 왼쪽과 위쪽에서 백씩 떨어져 있는 그런 윈도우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네, 오늘은 파이썬 tkinter를 이용해서 윈도우 화면을 만들고 이름과 사이즈를 설정을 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